어, 그래. 할 말이 많아요? 어, 그랬어. 아빠 불러. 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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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, 뒤로 가고 있어. 뒤로 가고 있어? 어? 어휴, 그래. 아, 그래. <laughs> 앞으로 가고 싶은데 자꾸 뒤로 가? 응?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는데 앞으로 안 가? 앞으로 와. 아유, 너도 오고 싶어? 엄마한테 와. 아우, 안 돼. 좀만 힘내. 응, 힘내, 찬우. <laughs> 점점 뒤로 가는 것 같아.